안녕하세요, 다이노.
어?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하늘에 구름이 참 많이 있네요. 함께 볼까요? 좋아요. 그럼 출발! 자, 하늘을 봐요. 어떤 모습이 보이죠? 어, 구름들이 숫자처럼 생겼어요. 일, 이, 삼. 다른 구름들이 더 있을 거예요. 우리 언덕에 올라가서 찾아볼까요? 서두르지 않아도 돼요. 경주가 아니니까요. 어, 봐요. 구름이 나타났네요. 사, 오, 육. 와, 잘했어요.
어?
자, 더 올라가 보죠. 언덕 위에 거의 다 왔어요.
어?
와, 풍경이 너무 좋아요.
어?
구름이 보여요? 어, 여기 있네요. 칠, 팔, 오, 별이에요.
어?
구, 십. 와, 구름들이 참 재미있었어요. 수고했어요.
어?
십까지 세는 걸 배웠어요. 재미있었죠? 다시 복습해볼까요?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늘도 참 즐거운 시간 함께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오늘 새로운 걸 배우고 싶나요? <laughs> 좋아요. 다이노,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 무엇을 배울지 볼까요? 우, 모양 버튼이에요. 다음은 어디에서 멈추는지 확인해봐요. 우리는 도미노 블럭 놀이를 할 거예요. 어디에서 할 건가요? 우리는 공원에 가서 도미노 블럭으로 놀 거예요. 그리고 모양을 배울 거예요. 참 재밌을 것 같죠? 좋아요. 그럼 시작해봐요. 와우, 다이노, 다이나, 이 큰 도미노 블럭들 좀 봐요. 봐요, 다이노. 알록달록한 공들이네요. 초록색 공으로 초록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블록이 넘어가면서 모양이 만들어져요. 다이아몬드네요. 잘했어요, 다이노. 오늘 어떤 다른 모양을 찾을지 궁금하네요. 이제 다이나 차례예요. 주황색 공으로 주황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봐요, 다이나. 이 모양은 동그라미예요. 아주 흥미롭네요. 다이노, 자주색 공으로 자주색 도미노를 맞출 수 있나요? 어, 괜찮아요, 다이노. 다시 해봐요. 오, 삼각형이네요. 잘했어요, 다이노. 잘 던졌어요. 다이나 차례예요. 노란색 공으로 노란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참 아름답네요. 별 모양이에요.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 많은 모양을 배웠네요. 모든 모양을 기억할 수 있나요? 맞아요. 우리는 다이아몬드, 동그라미, 삼각형, 그리고 별을 봤어요. 모양을 배울 수 있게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잘 있었어요?
우후.
오늘은 우리와 함께 구슬들을 가지고 놀아볼까요?
어?
좋아요. 그럼 시작! 봐요. 주황색 구슬이에요. 다른 구슬 가지고 쳐야 해요. 알겠죠?
어허?
준비됐어요, 다이노?
어.
자, 이 자주색 구슬로 해봐요.
어.
잘했어요, 다이노. 함께 세어볼까요? 하나, 둘.
어?
이번에는 노란색 구슬로 해봐요.
우후. 어허?
와, 다이노. 구슬 두 개를 한 번에 쳤어요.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번에는 주황색 구슬을 던져봐요.
어? 어? 어. 어. 어.
자, 괜찮아요, 다이노. 다시 해봐요.
어.
이 초록색 구슬로 해봐요.
우후.
와, 세 개를 쳤어요. 세어볼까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다이노.
어허?
구슬들을 다 쳤어요. 그리고 함께 많은 색깔들도 배웠고요.
우후.
다시 복습해볼까요?
어허?
자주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오늘 다이노랑 함께 놀아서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있었어요?
Uh-huh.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Woohoo.
<laughs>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은 뭐를 배울 건지 알아봐요.
Huh? Huh?
우, 봐요. 모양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우, 우리는 기차를 이용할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우리는 기차를 가지고 공원에서 모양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우, 봐요, 친구들. 우리는 원격 조종기를 사용해서 기차를 운전하는 거예요.
Woohoo. Huh?
재미있겠죠?
Uh-huh.
그럼 빨리 공원으로 가서 어떤 모양을 배울 수 있는지 알아봐요. 우, 봐요, 친구들. 원격 조종기에 색깔이 맞는 파란색 기차와 주황색 기차가 있어요. 첫 번째 모양을 만들 준비 됐어요, 공룡 친구들?
Huh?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이노가 먼저 시작해봐요.
Huh? Huh?
우와, 잘했어요, 다이노. 동그라미를 만들었어요. 다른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Uh-huh.
좋아요. 다이나, 시작!
<laughs>
봐요. 삼각형이에요. 다이노, 다이나, 다른 모양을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Huh?
그래요. 그럼 시작!
Oh.
정사각형 두 개를 만들었어요, 다이노, 다이나. 잘했어요. 오늘 모양 세 개를 만들었어요. 어떤 모양이었는지 기억할 수 있어요?
Huh?
그래요, 다이나. 동그라미와 삼각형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래요, 다이노. 정사각형 두 개를 만들었어요. 수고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Huh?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나요?
어?
자, 그럼 다이노 다이어리 오늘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요?
Uh-huh.
우, 초록색 알을 세워볼 거예요. 그리고 돋보기는 미스테리를 해결하는 데 쓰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숲속으로 가야 해요. 친구들, 출발하죠.
<laughs>
여기서 초록색 알을 찾아야 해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어?
뭐 찾은 게 있나요, 다이노? 어우, 잘했어요. 알을 찾았어요. 알이 정말 크네요. 몇 개의 알이 있는지 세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초록색 알이에요. 헤이, 저기 나무가 방금 움직였어요.
어?
오, 여기 공룡이 숨어 있네요.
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친구들. 이 공룡은 그냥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어.
새로운 친구가 도움이 필요해요.
어.
잠을 자는 동안 두 개의 알이 사라져버렸어요. 이 공룡이 나머지 알을 돌보는 동안 사라진 알을 찾아줄 수 있겠어요?
어. <laughs>
그럼 바구니를 가져가는 게 좋겠어요. 다이노, 돌아와요. 다이나가 뭔가를 찾은 것 같아요.
Uh-huh.
다이나, 없어진 알들 중 하나를 찾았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제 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었어요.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요. 오, 와우! 다이노가 알들을 더 찾은 것 같아요. 아, 둥그렇고 초록색이지만 이것은 알이 아니라 사과예요. 좋은 시도였어요, 다이노.
어.
자, 그럼 계속해서 찾아보죠.
Uh-huh.
다이노가 또 다른 걸 찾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찾고 있는 마지막 알이 맞을까요? 맞았어요. 우리 공룡들 정말 멋진 탐정이군요. 자, 그럼 알을 되돌려주죠. 다이노와 다이나가 알을 모두 찾아왔어요. 총 일곱 개의 알이 있어야 해요. 그럼 함께 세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초록색 공룡 알이에요. 공룡들 새로운 친구를 만났어요. 칠 일 안에 다시 찾아오면 알들이 부화했을 거라고 하네요. 그럼 그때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와, 봐요. 크리스마스를 위해 다이노 다이어리 예쁘게 장식됐어요.
어.
오늘은 스페셜 크리스마스 테마 레슨을 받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그럼 어서 알아보죠.
어?
우리는 숫자 육에 대해 배우는 거고요. 크리스마스 잔치 상을 차리면서 하는 거예요. 오, 다이노랜드의 여러분을 위한 스페셜 잔치를 하는 거군요. 음식이 거의 다 준비된 냄새 같네요. 어서 가봐요.
어?
접시들은 벌써 식탁에 있네요. 더 보이는 게 있어요?
어?
상자가 보인다고요? 음, 안에 무엇이 있는 걸까요?
어?
와, 많은 칼, 포크, 그리고 숟가락이에요. 오, 하지만 다 섞여 있네요. 우리가 세 가지 더미로 분류해보죠. 잘했어요, 공룡 친구들. 이제 우리는 세 가지 더미가 있어요. 포크, 칼, 그리고 숟가락. 이제 접시를 식탁에 올려놓아 볼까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접시. 그러면 우리는 여섯 개의 포크가 필요해요. 충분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포크. 좋은 생각이에요, 다이나. 우리 다음은 여섯 개의 칼을 올려놓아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Oh no! 여섯 번째 칼이 없어요.
어?
잘했어요, 다이노. 찾았네요.
어?
맞아요, 다이노. 우리 손님들은 디저트를 위해 여섯 개의 숟가락이 필요할 거예요. 이번에는 함께 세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숟가락. 정말 잘했어요, 공룡 친구들.
어?
여섯 명 손님을 위해 상을 차렸어요.
어?
왜 그러죠, 다이노?
어.
뭐가 없는 게 있다고요? 오, 크리스마스 파티 크래커인가요? 그리고 하나 남은 게 있네요. 다이노가 다이나랑 함께 하고 싶대요. 준비됐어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공룡 친구들. 잔치 재미있게 즐겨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볼까요?
<laughs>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가지고 뭐를 배워볼까요?
우후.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 무엇을 배울 건지 알아봐요.
어? <laughs>
오, 색깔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테니스를 칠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어우, 하하하, 물론 테니스장이죠. 두 분 테니스 쳐본 적 있어요? 아니요, 걱정 마요. 그래도 재밌을 거예요. 다이노 다이얼이 우리의 테니스 게임을 위해 어떤 도구를 줄지 알아볼까요? 와, 봐요, 공룡 친구들. 테니스 라켓, 테니스화, 그리고 테니스 머리띠예요. 빨리 갈아입고 테니스장으로 가봐요.
Huh?
자, 갈 준비 됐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와우, 다이노, 다이나, 테니스장이 참 좋죠?
Huh?
그리고 봐요. 우리에게 공을 던져줄 기계예요. 자, 누가 먼저 하고 싶어요? 기억해요, 다이노. 공을 치기 전에 어떤 색깔인지 말해야 해요. 알겠죠?
Huh?
맞아요, 다이노. 파란색 공이에요. 잘했어요, 다이노. 참 좋은 첫 번째 성공이었어요. 다이나, 해볼까요? 그래요, 다이나. 초록색 공이었어요. 다음은 다이노의 차례예요.
Uh-huh.
맞아요, 다이노. 빨간색 공이에요. 와, 공룡 친구들 테니스를 정말 잘 치고 있네요.
Huh?
다이나, 마지막 공을 쳐줄 수 있겠어요? <laughs> 맞아요, 다이나. 알록달록한 공이에요. 힘 좋게 쳤어요. 좋아요. 공룡 친구들, 오늘 어떤 색깔에 대해 배웠는지 다시 말할 수 있어요? 그래요. 파란색 공, 초록색 공, 빨간색 공과 알록달록한 공이었어요.
Huh?
오늘도 정말 재미있게 즐겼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같은 여름날이 참 좋죠.
Huh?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하하하, <laughs> 좋아요. 다이나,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은 뭐를 배울 건지 알아봐요.
Huh? Uh-huh.
우, 짱이에요. 색깔 버튼이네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과일을 따는 거예요. 어디서 하는 걸까요? 어, 좋아요. 우리는 공원에서 과일을 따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네요.
어?
다이노도 기대돼요.
<laughs>
<laughs> 좋아요, 공룡 친구들. 과일 따러 다이노 다이어리 우리에게 뭐를 줄 건지 볼까요? 우와, 봐요. 소쿠리예요. 딴 과일을 이 안에다 다 넣으면 되겠어요.
어? 어?
자, 이제 공원으로 가볼까요, 친구들?
<laughs>
좋아요. 그럼 출발!
어?
와, 다이노, 다이나. 이 많은 초록색 나무를 봐요.
<laughs>
헉, 봐요. 첫 번째 과일이에요. 가서 어떤 색인지 알아볼까요?
어? 어?
맞아요, 다이노. 빨간색 사과 두 개예요. 바구니 안에 넣어요. 오늘 우리 어떤 다른 색깔들을 발견하게 될까요?
어?
우, 봐요, 다이나. 저기로 가서 어떤 과일이 떨어졌는지 얘기해줘요.
어허?
맞아요, 다이나. 노란색 레몬 세 개예요.
어? 어?
마지막 나무에는 어떤 색 과일이 있는지 볼까요?
어허? 어허?
봐요, 공룡 친구들. 이 과일은 어떤 색이죠?
어허?
<laughs> 그래요, 친구들. 주황색 오렌지 네 개예요. 바구니 안에 넣어요.
어?
오늘 과일 따기 참 잘했어요. 어떤 색깔에 대해 배웠는지 다시 말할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는 빨간색 사과, 노란색 레몬과 주황색 오렌지를 찾았어요. 이제는 먹을 시간. 색깔에 대해 배우는데 도와줘서 고마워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